안녕하세요. 교정 전문 오리건치과 원장 김옥경입니다. 그 앞니 두 개가 나오고 나서 그 측절치가 앞니 둘의 뿌리 쪽을 밀고서 이렇게 훑어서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뿌리 위쪽에 있을 때 앞니가 싹 벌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경우는 측절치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어, 많이 좋아져요. 어, 이렇게 내려왔는데도 틈이 너무 과도한 경우는 다른 이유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입술을 당기는 소대가 너무 넓거나 너무 아래까지 내려와서 이걸 자꾸만 당기고 있을 때예요. 치아 두 사이에 잇몸을 자꾸 당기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틈이 많이 벌어진 채로 유지되거든요. 그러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순소대를 살짝 잘라주면은 어, 한두 달 있다가 저절로 모아지고요. 또 흔한 이유는 과잉치가 있는 경우예요. 두 앞니 사이에 과잉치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모아질 수가 없겠죠, 당연히. 그러면 과잉치를 빼주기만 하면은 그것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모아지게 돼요. 그래서 한 두 달 정도 기다려 본 다음에 이게 아직도 틈이 남아있고 흉하면 그때 교정을 한번 생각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영구치 맹출이 안 될 경우에 옆 치아가 이렇게 쏟아지게 돼요. 그러면 치열이 한쪽으로 쏠리면서, 특히 앞쪽의 치열은 치근이 하나씩밖에 없기 때문에 더 많이 쏠리거든요. 그래서 치열의 비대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사례를 한번 준비해 봤어요. 여기가 지금 다섯 번째 소구치가 안 나오고 있어서 어금니가 완전히 쏟아져 있고요. 정면에서 보면은 앞니의 중앙선이 이만큼 있거든요. 왼쪽으로 치아 하나 이상 쏠려 있죠. 이러면 정말 비대칭도 심해지고 어, 치열이 무너져서 어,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골격적인 문제가 있을 때, 그러니까 주걱턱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거나 무턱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을 때는 미리 성장 기간을 이용해서 일 차 교정을 해주는 게 무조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소 나중에 치아가 삐뚤어서 이 차 교정이 필요하다 하더라도 일 차 교정을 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골격적인 문제는 거의 없고 단순하게 돌출이 예상될 때, 그때는 영구치가 다 교환되는 직후나 아니면 최소한 소구치가 나온 다음에 교정하는 게 좋은 경우가 있어요. 이 부분은요, 워낙 전문적인 내용이라서요, 꼭 치과에 내원하셔서 일 차 교정이 필요한지 여부를 검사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교정 치료 중에 충치가 발견되는 경우가 왕왕 있는데요. 어린아이에서는요. 구강 관리 습관이 조금 잘못돼서라고 보시면 되세요. 장치가 붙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철저하게 이를 닦을 수 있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보이는 부분에 충치가 생기면 바로 치료하면 되고, 장치가 부착되어 있는 주변으로 썩었거나 그러면 장치를 떼어서 충치 치료를 한 후에 다시 부착을 하면 됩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서 최근에는 인비절라인 같은 투명 장치를 이용하는 걸 선호하는 편입니다. 보통 이제 상악이 하악보다는 더 넓고 커야 되거든요. 정상 교합이 되려면. 그런데 주걱턱 경향이 있으면은 대개 하악이 열성장되는 경우가 많아서 앞니도 반대교합이 있지만 어금니도 폭이 작은 경우가 많아요. 이럴 경우에는 이제 상악의 악궁을 확장하면 되고요. 구호흡이 심할 때 혀가 아래로 떨어지면서 개방교합이 되면은 위에 악궁이 협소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다행히도 한국 사람들은 그게 심하지는 않는데 이 두 가지 경우가 가장 흔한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인은 뼈가 더 단단하고요. 어린이는 뼈가 더 무르기 때문에 아주 약한 힘으로도 치아가 잘 움직여요. 그리고 제일 큰 차이는 당연히 어린이는 성장이 있다는 거죠. 이 턱뼈를 조절해야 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린이에 맞는 음, 치료를 하게 되는데 당연히 장치도 다르고요. 치아 교정 기간도 다르게 됩니다. 무조건 빨리 시작하는 건 아니에요. 빨리 시작하는 케이스는 딱 한 케이스. <laughs> 주걱턱 교정이에요. 왜냐면은 이런 케이스는 대부분 얼굴형이 걱정일 거기 때문에 앞으로 얼굴형을 바꿔주려면은 어릴 때 할수록 중요해요. 그래서 어, 유아 성장기가 되기 전, 그래서 만 육 세나 칠 세 이전에 교정을 해주면 좋고요. 영구치로 교환해서 이가 벌어진다든지 약간 삐뚤다든지 했을 때 일 차 교정하기가 좋은 나이는 여자아이들은 만 팔 세에서 팔 세 반, 남자아이들은 만 팔 세 반에서 구 세가 일 차 교정하기가 가장 좋고요. 치료 기간도 한 육 내지 팔 개월 정도면 됩니다. 덧니라고 하면은 이 앞니 말고 바로 옆에 있는 두 번째 치아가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경우나 송곳니가 드라큘라처럼 나 있는 경우가 가장 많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경우에 가장 좋은 치료 시기가 다른데요. 두 번째 이가 안으로 들어가 있는 거는 조금 빨리 해도 괜찮아요. 대부분은 이제 앞니가 삐뚤어서 어, 나중에 할 경우에는 이 앞니 삐뚤 것 때문에 전체 치아를 움직여야 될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만 팔 세에서 구 세 사이가 가장 적당하고요. 이거는 일 차 교정만으로 아주 어, 효과를 좋게 볼 수 있는 경우예요. 치료 기간도 짧고요. 한 육 내지 팔 개월이면 되니까요. 그런데 견치가 덧니일 경우에는 이때 발견하는 시기 자체가 늦기 때문에요. 한 만 십일 세에서 십이 세에 발견하게 되거든요. 그 정도는 돼야 견치가 내려오기 때문에. 그러면 이때는 거의 발견하면서 교정을 하는 것이 좋아요. 당장 뭐 하기보다는 그때 해도 되고 그 이후에는 언제든지 해도 좋습니다. 돌출입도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골격적으로 큰 문제가 없을 때는 어, 영구치가 거의 다 난 다음에 해주는 게 좋고요. 하악이 열성장 돼 있어 턱이 정말 작은 경우에는요, 이 턱 성장을 유도해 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일찍 시작하셔도 돼요. 인비절라인 퍼스트라고 그래서 투명 장치의 어린이용이 있는데요. 그것도 하악 턱을, 턱 성장을 유도하는 장치가 개발이 돼 있어요. 만 팔 세에서 구 세 정도. 그거는 이제 치령에 따라서, 어, 제가 조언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대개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걱턱은 빠를수록 좋은데 만 사 세 이후라면 무조건 해주는 게 좋아요. 이런 내용은 상당히 전문적이기 때문에요. 부모님이 결정하실 수는 없어요. 전문가 선생님들과 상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교정치료의 아주 독특한 부분인데요. 다른 치료랑 다르게 교정 치료할 때 이 성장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무턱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될 때 우리가 하악의 성장을 유도할 수 있어요. 주걱턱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을 때는요, 하악의 성장 방향을 바꿔줘서 이것을 예방할 수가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성장을 촉진시키고 어떤 경우에는 성장을 좀 어, 억제시켜서 이것을 치료에 응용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부정교합은요, 그렇게 서두를 필요가 없어요. 유일하게 영구치가 안 났는데도 교정을 해야 되는 경우가 이 주걱턱으로 예상되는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왜냐하면은 결국에 턱 성장을 억제하거나 성장의 방향을 바꿔주는 것이 효과가 있으려면은 이렇게 어릴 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부모님의 우려하는 것은 얼굴의 모양이지 이 치아의 반대교합뿐만이 아니기 때문에 가능하면 어릴 때 교정해 주는 것을, 특히 유치어릴 때 교정해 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어린이 치아 교정에 관한 여러 질문에 대해서 어, 대답해 드렸습니다. 어, 교정 전문 오리건치과 원장 김옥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